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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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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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빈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아멘.
오늘날은 일부일처가 보편적이고 상식적이지만 고대에는 일부다처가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고대는 남성 중심의 사회여서 여성을 많이 거느린 것이 자신의 부를 자랑하는 방법이기도 했고, 여성은 사회적 약자여서 결혼하는 것 외에는 경제활동에 참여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여성에게는 어떤 남자를 만나느냐가 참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다처가 좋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여러 아내를 두게 될 경우 화목보다는 불화로 치닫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경우 배다른 형제들의 다툼으로 서로 죽이고 죽는 참상을 목격해야 했습니다. 권력 앞에선 형제고 뭐고 없는 것이지만 배다른 형제들이니 더 꺼리낌 없이 목숨까지 빼앗은 느낌입니다. 오늘 본문의 엘가나의 집안도 그렇습니다. 그에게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 둘은 화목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지붕에 살고 같은 남편을 가졌으나 상대를 대하는 둘의 마음은 차가웠습니다. 그 이유는 자녀 때문입니다. 브닌나는 자식이 있고 한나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고대 시대에 자녀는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아들을 낳았느냐가 중요합니다. 아들을 통해 부와 명예가 상속되기도 했고 전쟁과 농경 생활이 중요한 시대라서 노동력이 중요했습니다. 여자에게 있어 아들을 가진 어머니가 된다는 것은 집안의 중심 인물이 됨과 자신에게 큰 힘이 생긴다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을 못 낳는 여자의 입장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괴로웠을 것입니다. 다행히 엘가나는 한나가 아이를 못 낳는 것을 크게 문제 삼지 않습니다. 오히려 측은히 여기고 더 많은 사랑을 주었습니다. 그 시대의 남성치고는 인성이 좋은 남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른 곳에서 생깁니다. 브닌나입니다. 그녀는 한나를 질투합니다. 남편이 자신보다 한나를 더 사랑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진짜 그럴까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브닌나에게 무관심하지 않았습니다. 브닌나에게도 분깃을 주었을 뿐더러 박대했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만약 엘가나가 한나만 사랑하고 브닌나를 멀리했다면 브닌나가 한나를 괴롭힐 때 그는 브닌나를 내쫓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괴롭히는 자를 용납할 사람은 없습니다. 엘가나는 브닌나를 사랑했고 그녀와 사랑의 열매인 자녀도 낳았습니다. 둘 다 사랑했지만 분깃의 나눠줌에 있어 한나를 좀 더 배려했습니다. 브닌나에게 있는 가장 큰 상급인 자녀가 한나에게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엘가나는 분깃을 더 줌으로 한나의 마음이 위로받기를 바란 것입니다. 그러나 브닌나는 그런 남편의 마음을 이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불같은 질투의 마음을 내주고 자신에게 있는 가장 큰 상급을 잊었습니다. 자녀를 가진 행복의 이유가 있음에도 그 마음을 지옥으로 만든 것입니다.
브닌나는 한나를 괴롭히며 만족을 얻었을까요? 아닙니다. 더 강팍해지고 그 마음이 더 큰 악으로 물들었을 것입니다. 질투는 사람의 지각을 마비시킵니다. 피해의식과 열등감에 빠지게 하고 마음에 병이 생기도록 합니다. 종국에는 그 삶이 불행이라는 나락에 빠지고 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나보다 많은 것을 누리고 내게 없는 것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질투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정작 내게 있는 것, 내가 누리는 행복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언의 기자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이는 가난한 게 좋다는 뜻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행복의 본질을 놓치고 마음이 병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이 우리의 본질입니다. 주님과 화목하고 세상 사람들과 화목하십시오. 정신없이 흘러가는 삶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마음의 중심을 잡길 바랍니다. 질투의 마음을 내준 브닌나는 자기 안에 있는 행복을 놓쳤습니다. 더 행복할 조건이 있었음에도 그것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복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행복의 조건과 이유를 많이 만들어 주십니다. 선한 분별력과 온유한 마음으로 그 행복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살 때 하나님이 주신 행복이 우리 마음에 가득 차게 될 것을 믿습니다. 행복과 감사로 삶의 페이지를 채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가 받은 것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없는 것을 세며 이미 주어진 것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미움과 질투, 다툼이 우리 인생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하시고 사랑과 감사, 행복과 평안이 우리 삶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선한 분별력과 온유함으로 세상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